여러분들, 제가 포켓몬빵을 너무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한 개도 못 구했어요. 라고 할 줄 알았지! 디그다의 딸기 카스타드 빵. 와, 이거 진짜 엄청 어렵게 구한 거거든요, 이거. 와, 진짜. 와, 진짜 이거 엄마가 진짜 감사합니다. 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포장지 좀 뜯고요. 자, 딸기 커스터드 빵 비주얼은 딸기잼이랑 버터 같은 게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이게 중요한 거죠. 띠부실. 자, 까볼게요. 잠깐만요. 이거죠? 이거를 오케이. 자, 잠깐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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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아쉽네요. 별가사리 나왔습니다. 아, 아쉽다. 뮤츠나 뮤나 피카츄 이상씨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에이, 정말. 아, 그래도 별가사리 귀엽네요. 빵을 먹어야겠죠, 일단? 네. 자, 빵. 비주얼, 진짜 비주얼은 맛있게 생겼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여기 안에 딸기잼이 들어있거든요. 약간 그냥 빵 맛인데 <laughs> 맛을 뭐라고 설명해야지? 아, 죄송합니다. 진짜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진짜. 맛은 있어요, 근데. 포켓몬빵은 우유가 있어야죠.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유바 아디오스.